어울리느라 지친 당신에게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빨리 집에 가고 싶어하는 마음, 친구들과의 만남이 즐거웠던 것 같은데 돌아오는 길에는 왠지 모를 공허함을 느끼는 마음. 관계는 우리 삶에 기쁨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피로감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런 감정을 느끼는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사람들과 어울리는 일이 왜 이렇게 힘들게 느껴지나요? 예전엔 웃고 떠들던 시간들이 즐거웠는데 사람들과 어울리는 일이 예전처럼 즐겁지 않다고 느껴질 때가 있죠. 이젠 그 안에 있는 내가 낯설고 애쓰는 내 모습이 서글퍼질 때가 있습니다. 말을 아껴도 오해받고 말을 많이 해도 튀어 보이고 애쓴 만큼 외로움만 커지죠. 그 무리 속에서 웃고 있어도 속은 텅 빈 것 같고 돌아오는 길은 더 외로워집니다. 예전에는 그저 함께 있다는 이유만으로도 위로가 되었는데 그 조용한 일상 속 어딘가에서 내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기분이 듭니다. 그럴 땐 어쩌면 너무 애쓰고 있는 건 아닐까요? 누구에게도 싫은 소리 듣지 않기 위해 불편한 마음을 눌러가며 억지로 웃고 있는 건 아닌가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조용한 외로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외로움의 이유는 진짜 혼자라서가 아니라 어울림 속에서 나를 잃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건 당신이 변한 게 아닙니다. 그저 애써야 하는 자리가 당신과 더 이상 맞지 않는 겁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대답을 해야 하고 분위기를 맞춰야 하고 때로는 내 의견을 숨겨야 하고 이 모든 것들이 무의식적으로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있습니다. 사회적 피로는 단순히 사람을 많이 만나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나 자신이 아닌 다른 모습을 연기하며 살아가는 데서 오는 피로인 거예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사회생활이니까 참고 맞춰야지. 원만한 관계를 위해선 적당히 어울려야 해. 하지만 그 말들이 당신의 마음을 얼마나 깎아내는지 누구도 관심 두지 않습니다. 억지로 웃고 싫은 말도 참으며 당신은 계속해서 내려놓는 연습만 하고 있죠. 그렇게 계속 섞이다 보면 어느 순간 진짜 나가 뭔지조차 모르게 됩니다.
그 무리에 섞이려 당신의 색깔을 지우고 당신의 고요를 포기하지 마세요. 그들은 몰라도 됩니다. 당신이 어떤 마음으로 그 자리에 있었는지는. 관계 속에서 지쳐가는 나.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빨리 집에 가고 싶어하는 마음. 친구들과의 만남이 즐거웠던 것 같은데 돌아오는 길에는 왠지 모를 공허함을 느끼는 마음. 관계는 우리 삶에 기쁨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피로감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런 감정을 느끼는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소속감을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혼자 있으면 외로울 것 같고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면 뒤처질 것 같은 두려움이 있죠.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어울리는 것이 목적이 되어버렸습니다. 진정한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혼자 있지 않기 위해서, 남들에게 인기 없는 사람으로 보이지 않기 위해서 어울리려고 노력하게 된 거예요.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나요? 외로움이 밀려올까 불안하신가요? 그렇지만 혼자는 외로운 게 아니라 나를 지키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맞추지 않아도 되는 시간. 가면을 벗고 숨 쉴 수 있는 공간. 그게 바로 혼자인 시간의 선물입니다. 나이 들수록 느낍니다. 시끄러운 자리보다 조용한 여유가 더 소중하다는 걸. 누군가와 억지로 함께 있는 것보다 혼자 있는 고요함이 더 따뜻할 수 있다는 걸. 타인의 말에 상처받고 무리에 끼지 못하면 어딘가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지고 억지로라도 맞춰야 정상적인 어른처럼 보이죠. 하지만 그 모든 관계가 나에게 맞는 건 아닙니다. 모든 자리에 있어야 할 필요도 없고 모든 사람과 친해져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무리 속에서 나의 감정은 뒤로 밀리고 나의 생각은 조용히 접혀만 갑니다. 애쓴 만큼 외롭고 버텼던 만큼 공허해지죠. 그렇게 나를 지우고 만든 자리엔 진짜 나다운 모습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건 당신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그저 그 관계가 당신과 어울리지 않았던 것뿐입니다. 관계가 힘들어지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진정성의 부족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주지 못하고 상대방도 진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 때 관계는 표면적이 됩니다.
겉으로는 화기애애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서로를 모르는 상태가 되는 거죠. 상대방의 기분을 먼저 살피고 분위기를 파악하고 어떤 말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것이죠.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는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찾아서 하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일방적인 관계입니다. 한 사람이 계속 맞춰주고 한 사람이 계속 받기만 하는 관계는 지속될 수 없습니다. 주는 사람은 지치고 받는 사람은 당연하게 여기게 되죠. 맞춰주는 피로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우선시하고 내 의견보다는 다수의 의견을 따르고 내 취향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취향에 맞춰가는 것이죠. 세 번째는 소통의 문제입니다. 불편한 것이 있어도 말하지 않고 바라는 것이 있어도 표현하지 않고 문제가 있어도 해결하려고 하지 않는 관계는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갈등 회피의 피로입니다. 불편한 이야기를 피하고 의견 차이를 표현하지 않고 문제가 있어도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 것이죠. 평화로워 보이지만 속으로는 계속 쌓여가는 스트레스를 안고 살아가는 거예요. 네 번째는 경계의 부재입니다. 어디까지가 내 영역이고 어디까지가 상대방의 영역인지 명확하지 않을 때 서로에게 과도한 기대를 하게 되고 상처를 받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완벽주의입니다. 모든 관계가 완벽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갈등이나 문제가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할 때 관계는 더욱 부담스러워집니다. 진정한 문제는 어울리는 것 자체가 아니라 억지로 어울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편안함을 느끼지 못하는 관계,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지 않는 관계에서 억지로 맞춰가려고 하는 것이죠. 어떤 관계가 당신을 지치게 하는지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그 사람들과 만나기 전에 무엇을 입을지, 어떤 말을 할지 미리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나 자신일 수 없다는 신호예요. 두 번째, 만난 후에는 내가 실수하지 않았을까, 혹시 이상하게 보였을까 하는 생각이 계속 맴돕니다. 진정한 관계에서는 이런 걱정이 필요 없어요. 세 번째, 그들과의 만남 후에 혼자만의 시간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마치 배터리가 방전된 것처럼 느껴지죠. 네 번째, 그 사람들 앞에서는 웃고 있지만 집에 돌아가면 공허함을 느낍니다. 진정한 교감이 없었다는 증거예요. 다섯 번째, 그들과의 만남을 약속할 때 은근히 부담스럽습니다. 진짜 만나고 싶어서가 아니라 거절하기 어려워서 만나는 거죠. 관계의 질을 높이면 피로감은 줄어들고 만족감은 늘어납니다.
첫 번째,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세요. 날씨나 일상적인 이야기보다는 서로의 생각, 감정, 꿈, 고민에 대해 이야기해 보세요. 진정한 연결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세요. 모든 것이 같을 수는 없고 같을 필요도 없습니다. 다른 점을 문제로 보지 말고 흥미로운 특징으로 받아들이세요. 세 번째, 함께 성장하는 관계를 만드세요. 서로의 발전을 응원하고 함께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서로에게서 배우는 관계가 되어보세요. 네 번째, 감사함을 표현하세요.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상대방이 해준 것들에 대해 감사함을 표현하세요. 작은 것이라도 인정하고 고마워하세요. 다섯 번째, 질적 시간을 보내세요. 함께 있는 시간의 양보다는 질이 중요합니다. 온전히 집중해서 함께하는 시간을 만드세요. 여섯 번째, 여유로운 관계를 유지하세요. 모든 것을 즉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서로에게 시간과 공간을 주세요. 관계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의 가치관을 명확히 하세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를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더라도 중심을 잃지 않을 수 있어요. 두 번째, 개인적인 취미와 관심사를 유지하세요. 관계 속에서도 나만의 영역, 나만의 시간, 나만의 즐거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자기 돌봄을 우선시하세요. 다른 사람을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자신을 잘 돌봐야 합니다. 자신이 건강해야 다른 사람에게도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어요. 네 번째, 자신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세요. 다른 사람의 감정을 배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감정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내 감정을 무시하면서까지 다른 사람을 배려할 필요는 없어요. 다섯 번째, 자신만의 속도를 유지하세요. 다른 사람의 속도에 맞추려고 무리하지 말고 내가 편안한 속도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세요. 여섯 번째, 정기적으로 자신을 점검하세요. 관계 속에서 나는 어떤 모습인지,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혼자라는 자유, 혼자라는 단어가 외롭고 불안하게 느껴질지도 몰라요. 하지만 혼자라는 건 무언가 부족한 상태가 아닙니다. 도리어 가장 나다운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는 혼자라는 자유 안에서 당신은 진짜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고요한 공간입니다.
혼자 있을 때만 누릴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의 자유입니다. 언제 일어나고, 언제 잠들고, 언제 밥을 먹고, 언제 쉴지를 온전히 내가 결정할 수 있어요. 누군가의 스케줄에 맞추거나 다른 사람의 페이스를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공간의 자유입니다. 내가 원하는 곳에 가고, 원하는 만큼 머물고, 원할 때 떠날 수 있어요. 혼자 여행을 가면 느끼는 그 해방감을 생각해 보세요. 누구에게 양해를 구하거나 타협할 필요가 없는 순수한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정의 자유입니다. 혼자 있을 때는 기분이 좋지 않아도 괜찮고, 우울해도 괜찮고, 아무 이유 없이 행복해도 괜찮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거나 맞춰줄 필요가 없어요. 네 번째는 선택의 자유입니다. 무엇을 하고, 무엇을 보고, 무엇을 먹을지를 온전히 내 취향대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타협이나 양보가 필요 없는 순수한 선택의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은 우리에게 많은 선물을 줍니다. 첫 번째 선물은 자기 발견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판단 없이 온전히 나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어떤 것에 기쁨을 느끼는지, 어떤 삶을 원하는지를 깊이 탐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선물은 창의성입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의 창의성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기대에 방해받지 않고 순수한 영감을 따라갈 수 있어요. 많은 예술가들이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최고의 작품을 만들어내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 선물은 내면의 평화입니다. 혼자 있을 때 찾아오는 그 고요함, 마음의 평온함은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경험입니다. 명상이나 사색을 통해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요. 네 번째 선물은 진정한 자유의 맛입니다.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누구에게도 설명할 필요 없이 오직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표정을 맞출 필요 없는 시간, 누구의 말에도 상처받지 않아도 되는 자리, 그게 바로 혼자라는 선택이 주는 평화입니다. 혼자 걷는 길에는 당신의 리듬이 있고, 당신의 숨결이 있고, 당신의 중심이 있습니다. 시끄러운 사람들 틈에선 들을 수 없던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가 혼자일 때 비로소 또렷해집니다. 아무도 재촉하지 않고 아무도 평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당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 그게 바로 혼자라는 이름의 평화입니다.
이제 어울리려고 애쓰는 것에서 벗어날 용기를 가져보세요. 먼저 아니오라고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가고 싶지 않은 모임, 하고 싶지 않은 일들에 대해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점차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흥미롭게도 혼자 있는 시간을 잘 활용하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집니다. 첫 번째로 자신을 잘 아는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들과 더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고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명확히 알고 있으니까요. 두 번째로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충전된 에너지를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습니다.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지 않아도 되니까 더 자연스럽고 편안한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 세 번째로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과도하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건강한 독립성을 가지고 있어서 서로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 네 번째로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얻은 통찰력이나 창의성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습니다. 더 풍부하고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죠. 두 번째로 혼자 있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혼자 영화를 보고, 혼자 카페에 가고, 혼자 산책을 해보세요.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로움이라는 것을 느껴보세요. 세 번째로 진정한 나 자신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어떤 관계를 원하는지. 타인의 시선이 아닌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네 번째로 소수의 진정한 관계에 투자해 보세요. 많은 사람과 얕은 관계를 맺는 것보다는 소수의 사람들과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드는 것이 훨씬 더 만족스러워요. 나이 들수록 혼자가 편해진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는 것과 외로움을 같은 것으로 생각하지만 이 둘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혼자 있는 것은 선택입니다. 내가 원해서 혼자 있는 것이고 언제든지 다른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지만 지금 이 순간은 혼자 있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반면 외로움은 강제입니다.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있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 연결되고 싶지만 연결될 수 없는 상황에서 느끼는 감정이에요. 혼자 있을 때 느끼는 감정은 자유로움, 평온함, 온전함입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의 감정은 공허함, 그리움, 아쉬움이죠. 진정한 자유는 혼자 있을 때도 행복할 수 있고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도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들과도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어울리느라 지친 당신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이상하지 않아요. 사회적 피로를 느끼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고 많은 사람들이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는 것도, 깊은 관계를 선호하는 것도, 때로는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싶어하는 것도 모두 정상적인 감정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것을 원하는지를 솔직하게 마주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예요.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맞추려고 하지 말고 자신만의 속도로 살아가세요. 모든 사람이 외향적일 필요는 없고 모든 사람이 파티를 좋아할 필요도 없어요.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의 밀도보다는 관계의 깊이가 더 중요해집니다. 많은 사람들 속에서 지쳐버리기보다 적은 사람이라도 나를 이해해주는 관계 하나면 충분해요. 그리고 때로는 아무도 없는 고요한 시간 속에서 가장 큰 위로를 받기도 하죠. 혼자서 걷는 길이 이제는 불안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되는 시기입니다. 혼자여도 외롭지 않고 조용함이 오히려 따뜻하게 느껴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내 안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혼자라는 건 도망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어울리지 않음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법이죠. 혼자 있는 시간의 가장 큰 선물은 진정한 나 자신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여러 가지 역할을 합니다. 좋은 친구, 능력 있는 동료, 사랑받는 가족. 이런 역할들 속에서 진짜 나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혼자 있을 때야 비로소 이런 역할들을 벗어던지고 순수한 나 자신과 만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닌 오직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 이런 시간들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진정한 가치관을 발견하고 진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대나 사회적 압력에 휘둘리지 않는 진정한 나만의 길을 찾을 수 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은 자기 자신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내 감정을 솔직하게 마주하고 내 꿈과 목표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에요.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말. 어울리느라 지쳤다면 이제 그만 내려놓으세요. 억지로 섞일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이상한 게 아니라 그 무리 속이 당신과 안 맞았던 겁니다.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혼자니까 가능한 것들이 세상엔 아주 많습니다. 어울리느라 지친 당신에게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제 그만 쉬어도 괜찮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평화롭게 지내는 것에서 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줄 아는 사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줄 아는 사람, 진정한 관계와 억지스러운 관계를 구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는 소중합니다. 그것을 진정으로 가치 있는 곳에 사용하세요. 어울리려고 애쓰느라 지친 마음을 이제 조금씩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있는 그대로도 충분히 소중한 사람이니까요. 억지로 어울리지 마세요. 맞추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른 사람의 기준에 당신을 억지로 끼워 넣지 마세요. 그렇게 맞춰 살아갈수록 당신은 자꾸 작아지고 당신의 마음은 더 깊이 다칩니다. 진짜 관계는 애쓰지 않아도 편안한 것이고 진짜 인연은 설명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합니다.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혼자여서 가능한 여유, 혼자라서 느낄 수 있는 평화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억지로 웃는 자리보다 진짜 웃을 수 있는 고요한 순간을 선택하세요. 당신은 혼자여도 괜찮고 혼자일 때 더 빛나는 사람입니다. 어울리느라 지쳤다면 더 이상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억지로 섞이지 마세요. 혼자가 답일 때가 있습니다. 그 혼자라는 시간 속에서 당신은 비로소 가장 당신다운 모습으로 숨 쉴 수 있을 겁니다. 사람에 지치고 마음이 고단할 땐 잠시 혼자 있어도 괜찮습니다. 어울리느라 지쳤던 마음이 이 시간만큼은 조금 가벼워졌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별책룸이었습니다.